아또 저기까지 가는데 아 짱나게 하네 진짜 아까라면 까야지 어떻게 후! 왔던 길을 다시 돌아와서 이 왔던 길 다시 돌아와 <laughs> 잠깐만 판매 판매 어... 잠깐만 아, 데미지가 구려 요것도 데미지가 구려 수류탄 강화 어, 이거... 이거 좀 좋아 보이는데, 수류탄 강화 1.3초긴 한데, 이거 좀 좋아 보여. 오케이... 음... 음... 어... 됐어. 이거 다 팔어. 것도 바로 d o 어? 어? 저기 어떻게 가지? 어떻게 온다고 하냐 여잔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봐? 아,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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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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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, yes, 어, 쥐 었, 쥬 었, 오, 이러면, 열로, 이렇게, <목소리> 하라는 거죠. 찹! <목소리> 어우, 야, 야, 못 가, 못 가, 못 가. 어, 요 정도만 해도. 자. 쭉쭉 가면 되겠습 야, 야. 오, 나 죽는 줄 알았네. 아, 잠깐만. 죽을 수 없어. 이대로 죽을 수 없어. 이대로 죽을 수 없어. 좋아. 살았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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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기가 필요해, 무기가 필요해, 무기가 필요해. 어, 뭐지? 어, 뭐지? 뭐야? 뭐야? 길을 따라갑시다. 어, 여기는 아니오. 보고 되게 가보고 싶게 만드는 그런 곳인데. 가보고 싶다 저기 잠깐만. 오케이. Okay. <놀람> 아? 뭐 하는 거였지? 그냥 아무것도 아니었나? 아무것도 아니었어. 아무것도 아니었어.

머리가 뭐야? 아, 총알 없네. 아, 잠깐만, 어, 뭐야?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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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으라고왜못 먹어 어아회회하하아 아, 실드. 실드이 먹어 아, 안 돼, 안 돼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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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, 피해, 피해. 피 피해, 피해, 피어 씨. 센데? 아나 진짜 증나게 하네. 잠깐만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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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잠깐만, 얘들아, 잠깐만. 됐 지졌다 저격으로 끝내주겠 어어어, 뭐야! 죽어라. 죽어. 아, 진짜. 아, 이러네. 대장전. 속도는 너무. 됐스됐 됐스. 베스트, 됐스 깔끔, 깔끔, 어 뭐지? 아 실드가 즉시 충전됩니다. 아, 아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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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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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오케 아, 뭐야! 됐어! 아, <laughs> 됐어! <됐스. 웃음> 우우 아우, <laughs> 들어가면 그렇지. 클래스 강화. 글래디에이터. 어, 이거 좋아보이는데 글래디 더 칠드 용량 잠깐만 음 7대7 아 이게 더 좋구나 <laughs> 이게 더 좋네 음 팔게 팔고 어. Come oh. again. I need you to turn what? on the flow of methane. There should be an activation console somewhere there. 어 아, 여 아, 안 돼, 안 돼, 안드에서 직접적으로 상대하면 승산이 없어, 승산이 없어. 승산, 어, 아, 여여여 됐어. 됐어. 어, 그렇지. 그렇지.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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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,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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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

잠깐만. 아 진짜. 그 에헤이 참. 어디야? 어디 있는 거지? 좋아. 오요. 좋아. 좋아. 인생 한 방이지. 저도 꽂아주고 잠깐만 뭐야 뭐야 아 아무것도 안 죽은 거 Kid probably won't work if I fill your vault hunter with bullets. 아, 진짜. 안녕. 오, 케이안 어, 죽었어? 그래. 배드에스구나배드에스면안죽을 만하지 오케이 아으드에스 어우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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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야, 어 안녕 <목소리> 안녕 <목소리> 오케이 야, 어어 야, 어어질 야, 어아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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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
Flow ain't getting through. Get to the methane treatment. Try to see what the deal is. 아, 잠깐만. 잠깐만. 어. 안 돼. 됐다. 잠깐만. 아, 여기까지 또 가야 되는구만. 아, 진짜 또 귀찮게 하네. 아, 더럽게 귀찮게 하네. 아니야. 무기 들어온 거좀 살펴볼까? 무기 들어온 게 뭔가 좋은 게 있나? 근데 뭐 데미지가 뭐 아니야. 아닌가? 어. 잠깐만. 39. 건총. 건총 중에 좀 괜찮은 게 있나? 요거. 어허! 어. 어. 괜찮은 거 같은데? 오케이. I promise you, that sounded better in your head. 아 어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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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포했어. 됐어. 아 뭐야? 뭐? <웃음> 아, 하하, <laughs> 아, 씨, 언제 언제 떨어졌어?